약할 때 강함 되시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거룩하신 주님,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님을 경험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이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은 하나님과의 동행 조건, 언약 준수와 거룩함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아, 특별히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율법과 계명을 쓴 돌판, 그리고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은 타오르는 불 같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 두 번째 부르시는 것입니다. 어, 첫 번째는 떨기나무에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려고 부르셨고, 이제는 십계명을, 계명을, 율법을 주시려고 모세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떨기나무 때와는 완전 다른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과 계명을 쓴 돌판, 근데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어, 백성들은 아론과 훌에게 맡기고 여호수아와 함께 시내산을 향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때부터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서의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제 말씀을 주시려고 율법과 계명, 돌판을 주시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고자 하실 때 준비하는 시간들을 이제 갖게 되는데, 육 일을 기다리고 칠 일째 올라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얼마나 가슴 떨리는 그러한 기다림. 여리고성이 칠 일째 무너지는데 육 일 동안은 뭐 하는 거예요? 침묵하면서 계속 돈 거예요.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물론 가서도 사십 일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준비하는 시간이 뭐예요? 육 일 동안 준비를 했다. 제칠 일째 불렀다. 그러니까 일주일이죠. 어, 저희 교회가 절기를 앞두고 한 주 동안 성경 통독과 말씀으로 준비를 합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어, 중요한 일을 앞두고는 최소 일주일은 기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이, 아침 금식을 하든 작정 기도를 하든 하나님 앞에서 머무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준비하는 시간이, 스탠바이가 필요하대요. 운동선수들이 그 경기를 앞두고 그 어때요? 그 시간들을 준비합니다. 집중하고 마인드 컨트롤하고 또 상상을 하고 분주하지 않고 평안하게 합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달은 것이, 모세가 하나님 만난다 그럴 때 여호수아 데리고 그냥 급하게 올라가서 하나님 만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육 일 동안은 뭐 한 거예요? 준비를 한 거예요. 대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만나는 것보다 더 힘든 게 뭐냐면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만나는 것보다 더 힘든 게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높은 사람을 만난다고 해보세요. 일찍 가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 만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후닥닥 해가지고 그냥 어떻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갑자기 그냥 하나님 만나는 게 아니라 미리부터 기다려요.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렸으면 또 다음 주일이 올 때까지 한 주간 뭐 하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이 갑자기 오셨습니까? 아니에요. 오십 일을 뭐 하겠어요? 기다리게 했어요. 예수님 부활이 죽고 나서 그 다음날 부활하셨다면 아마 부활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다가 깼다고 생각할 거예요. 삼 일 만에 기다렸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역사는 기다리게 했다가 하나님이 적정한 때에 부르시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십 대, 이십 대에도 얼마든지 사역할 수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나 보세요. 삼 년을 사역하기 위해서 삼십 년을 뭐 한 거예요? 기다린 거예요. 여러분, 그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예수님이 삼 년만 예?
우리가 보여지는 건 삼 년이지만 삼십 년을 뭐 하신 거예요? 그 삼십 년 동안 얼마나 예수님이 그 기다림이 어떻게 했어요? 모세는 팔십 년을 기다린 거예요. 팔십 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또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머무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이에요. 자동차가 달리기 위해서는 미리 시동을 켜놓고 기다려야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적인 원리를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여름이 되면 매미가 울잖아요. 그 매미가 얼마나 시끄러웠고 얼마나, 근데 그 매미는 그 우는 시간이 굉장히 짧다 그러죠. 일주일, 길어야 이주일. 근데 일주, 이주를 울기 위해서, 예? 엄청나게 뭐 한 거예요? 기다린 거예요. 그 많은 시간들을 기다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다린 기다림이 헛된 시간이 아니라 그 기다림이 있어야 열매가 있다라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를 낳기 위해서 엄마가 열 달 동안 기다리는 거예요. 그 기다림의 훈련이. 그 열 달 동안 엄마로서의 뭐예요? 준비가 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홍해 바다가 탈출해서 가나안 땅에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 많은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리게 하신 거예요. 사울왕은 기다리지 않고 바로 왕이 됐습니다. 그렇죠? 네, 초대왕이 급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하나님이 급하게 왕을 세우는 경우도 있어요. 사울왕이 잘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러나 이 사울왕은 훈련도 안 받고 금방 왕이 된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갑자기 그냥 하루아침에 사장님이 된 거예요. 그런데 그는 기다릴 줄 몰랐어요. 사무엘 선지자를 기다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버림받게 돼요. 반대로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사울왕을 자기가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데 하나님이 죽이라고 할 때까지, 하나님이 죽이라고 하진 않죠.
하나님의 어떤 명령이 있을 때까지 뭐 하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차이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가는 두 가지예요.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가, 하나님의 사인이 있을 때 움직이는가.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이 말씀하지 않으면 기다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go! 가라. 또 스탑, 가지 마라. 해라, 하지 마라. 둘 중에 하나. 근데 아무 말도 없을 때가 있어요. 그걸 침묵이라 그래요. 답답해요. 해야 됩니까? 하지 말아야 됩니까? 뭐라도 알려주면 좋겠는데 아무 대답이 없어요. 그때는 뭐 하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모세는 강력한 하나님의 그 거룩함 앞에서 하나님이 부를 때까지 일주일을 기다려야 돼서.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기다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일주일인지 열흘인지 사십 일인지 이걸 알았을까요? 아니에요. 언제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가 육 일 동안 기다리라, 그런 말이 없었더라면 그냥 하나님의 응답을 계속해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오늘 육 절을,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있었습니다. 그 구름은 육 일 동안 산을 덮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칠 일째 되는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속에서 모세를, 모세는 올라갔더니 십오 절에 보니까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구름이 산을 덮었어요. 이 구름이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 얼마나 그 음, 구름이 컸을까요? 그 여호와의 영광이 산을 덮고 있었으니까 쉽게 말하면 뭐 앞이 보일 수 없는 그 엄청나게 많은 그 안개와 같이 도저히 앞으로 갈 수가 없죠. 그런데 육 일 동안은 지금 모세하고 여호수아만 있는 거예요. 둘이서.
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어요. 앞이 보이지 않는데 구름이 산을 덮었는데요. 기도밖에 할 수. 육 일이 될런지 십 일이 될런지 사십 일이 될지는 알아요, 몰라요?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칠 일째 되는 날 하나님이 구름 속에서 모세를 불렀다. 할렐루야. 모세는 육 일 동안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모세가 육 일 동안 기다리다가 아이 뭐냐 이게, 왜 하나님이 나를 부르지 않느냐, 도중에 내려갔더라면 말씀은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리다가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제일 어려운 믿음이 뭔지 아십니까? 오히려 뭘 열심히 해라. 그게, 그게 더 쉬워요. 왜? 움직이면 되니까. 저는 금요일날 그런 얘기했어요. 여러분, 아마 그 제가 저희 책 중에 하나님의 보좌를 흔드는 기도라 그래가지고 어떤 목사님이 일곱 시간 기도한 그 간증 책이 있어요. 그게 한국에 처음 나와서 아주 큰 히트를 쳤었어요. 제가 뭐 어릴 때. 그 새벽 기도 보통 이제 네 시에 일찍 시작하는 교회들 있잖아요. 그럼 일곱 시간이면 몇 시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한 열한 시까지. 오전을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일곱 시간 기도하는 게 쉬울까요? 그 그냥 일곱 시간 청소하는 게 쉬울까요? 어? 청소하는 게 더 쉬울 수, 일하는 게 더 쉬울 수가 있어요. 기도한다는 거. 차라리 일곱 시간 동안 뭐 나가서 어디 뭐 하라 그러면 그게 더 쉬울 거야 아마. 일하는 게 더 쉽다니까요, 여러분. 머무는 거. 이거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그 교제와 친밀함이 없이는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모세가 육 일 동안 기다렸다는 거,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언제든지 부르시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대기하고 있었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런 생각해 보세요. 소방서에서 불 끄는 사람들이 평소에는 뭐 그렇게 바쁠까요? 예? 불을 뭐 맨날 끄나요? 예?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뭐 불을 매일 꺼요? 매일같이 화재가 납니까? 예? 매일 그렇진 않잖아요. 그분들은 뭐 하는 게 일이에요? 기다리는 게. 자다가도 뭐 일하다가도 무슨 일하다가도 그냥 째까닥 벨이 울리면 출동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는 가운데 주님이 부르시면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응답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사무엘이에요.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기다림. 그래서 그 여호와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십칠 절 시작. 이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산꼭대기에서 타오르는 불처럼 보였다. 보세요. 영광이 이 산꼭대기에서는 구름으로 산을 덮였죠. 그런데 이제 밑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뭐하러, 뭐처럼 보여요? 불처럼 보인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뭐예요? 첫 번째가 구름이에요. 두 번째가 무엇입니까? 불입니다. 광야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구름의 성, 성, 하나님의 임재예요. 거룩이에요. 불은 무엇입니까? 성령의 임재를, 성령의 불을 상징하는 거예요. 마지막 십팔 절 시작. 그때 모세는 계속해서 산으로 올라가 그 구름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사십 일 밤낮을 지냈습니다. 여호수아는 어디 간 거예요? 어? 여호수아는 분명히 뭐예요? 여호수아를 데리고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갔어요. 그럼 올라갔죠? 같이 기다리죠? 기다리는데 하나님이 이제 여러분 그런 거죠. 산 중턱까지 올라갔어요. 그럼 중턱에서 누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기다리고. 꼭대기에는 누가 가 있고요? 모세가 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 어떻겠어요? 여호수아. 하나님이 여호수아는 따로 부르지를 않았어요. 저도 전에 교회에 있을 때 제가 담임 목사님 운전을 좀 가끔 도와드렸는데 목사님 어떤 스케줄에서 그냥 갑자기 가는 거예요. 월요일 날 보통 이제 운전 그 교회 기사하는 분들도 쉬시니까 어디 가자 그러면 가는 거예요. 그럼 가서 목사님 일정 있는 동안에는 이제 제가 이렇게 운전을 했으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뭐 행사나 뭐 어디 모임을 하시는데 이게 언제 끝나는지 제가 알아요, 몰라요? 몰랐네요. <laughs> 제가 거기다 언제 끝납니까? 물어볼 수도 없어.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모세는 여호수아를 데리고 수행원이에요. 모세에게 만약 무슨 일이 생기면은 여호수아가 어떻게 해야 돼요? 응? 도와줘야 돼요. 여러분, 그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는 사람들이요, 많이 거기서 죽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 실제로 정복을 할 때요, 그 현지, 그 네팔에 그 있는 사람들이요, 다 길을 알려주고 짐 들어주고요. 그 히말라야 영화 보셨죠? 짐 들어주고 길 알려주고 또 가이드 해주고 그런 사람들이, 쉘터로, 그런 사람들이 없이는 절대로 그렇게 올라갈 수 없어요. 길도 모르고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정복할 때 그 단체로 가는 그 사람들이 다 올라가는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중간에서, 밑에서, 어떤 사람은 중간에서. 실제로 그 정복할 때 꼭대기 올라가는 사람은 한 명 내지 두 명이에요. 이야. 여호수아는 모세가 언제 내려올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사십 일을 기다리는. 그렇다고 하나님이 뭐 여호수아에게 무슨 말 한마디라도 했을까요? 여호수아는 하나님 부르지도 않았어요. 밑에서. 여호수아 입장에서는요, 모세가 언제 내려오는지만 뭐 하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이야, 이런 최고의 훈련은요, 기다리는 훈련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금식이 뭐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금식이 왜 힘들까요? 응? 배고파서 힘든 게 아니에요. 금식, 물론 배고파서 힘들겠죠. 그런데 금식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라는지 아십니까? 시간이 안 간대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먹고 마시는 거에 시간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뭐 아침에는 뭘 먹을까? 그렇죠. 또 뭘 먹을까? 점심에는 뭘 먹을까? 또 준비. 점심 먹으면 또 저녁에는 뭘 먹을까? 하루 종일 우리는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다가 시간이 다 가요. 밥 먹고 커피 마시고 간식 먹고 그러다 시간이 다 가요. 금식을 하면요, 시간이 안 간다는 거예요. 왜? 먹지를 않으니까. 이게 먹어야 시간이 가는데. 그래서 여러분, 어떤 사람하고 대화하는데 우리가 먹으면서 시간이 가잖아요. 차라도 마시고 간식이라도 먹고 밥이라도 먹으니까 아무것도 없이 그냥 대화하려고 이 시간이야. 여러분, 여호수아는 모세가 언제 내려올지를 모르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여호수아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 기다림의 훈련이 장차 그 여호수아가 차기의 리더가 되게 되는 건 줄 믿습니다. 여러분, 최고의 훈련은 기다림의 훈련입니다. 기다리지 못해서 버림받는 거예요. 기다리지 못해서 예수님도 공생애 사역을 앞두고 사십 일을 금식하며 성령에 이끌려서 그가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기다림입니다. 믿음은 기다리는 거예요. 뭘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약속을 믿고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 성령님이 오시게 오십 일 성령이 오신다. 오십 일이 됐든 오백 일이 됐든 오 일이 됐든 성령은 오신다. 기다려야 된다. 오늘 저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나를 부르실 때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것은요, 그 시간이요 그렇게 길지 않아요. 굉장히 짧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예수님도 삼십삼 년을 사셨지만 실제로 공생애는 삼 년 하셨죠. 모세가 백이십 년을 살았지만 실제로 쓰임받는 건 사십 년이잖아요. 다윗이 그 많은 인생들 했지만 실제로 왕이 돼서 그 한 것은 시간이 길지 않잖아요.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만들어서 기다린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약속을 기다리시고 하나님이 침묵하실지라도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의 응답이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모세와 같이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모세가 주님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산에 올라가서 육 일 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부르실 때 사십 일을 금식하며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습니다. 또 그 밑에서 여호수아는 모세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기다릴 수 있는 신앙을 주시옵소서. 믿음 갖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기다림의 이 믿음의 훈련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모세와 같이 성령의 오심을 기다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오심을 기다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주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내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의 약속을 기다립니다.
오늘 하나님, 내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주의 약속을 기다립니다.